여러분들, 자, 7단 바둑 시작했고요. 야, 여기 어떻게 되지? 네, 있겠습니다. 저도 이제 오랜만에 걸치는 게 아니라 이게 날일자로 여기 지키고, 우와, 잠깐만. 독을 그거는 이쪽으로 받아야겠죠. 아, 끊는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그냥 너무 안 좋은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씹는 맛이 있어서 씹으면 호구 치겠다는 건데 당장 끊어도 될 것 같은데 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강화 뛴다. 바로 뛰는 건 끊겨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웠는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먹느냐, 이쪽으로 두느냐. 방금 BC를 갔잖아. 이거는 좀 고민되나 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주면 단수 치고 이쪽 한 칸 땁니다. 우와, 이게 뭐야? 여기서 호수를 잡는다? 이제 여기 붙이고 막 이런 것도 됩니다. 이제 여기까지 돼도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달려도. 일단은 단수 한 방 치고. 지금 당장에 이거 잡히지만 여기 끊는 걸 보는 거는 보는 수죠, 이게. 받아주자. 벌써 힘든데? 여기. 주나 보다. 이거 따고 싶지만.
하나,
와, 이야, 멋있네. 이걸 따고 싶거든요, 지금 저는. 이게 별로 수가 안 돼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박이다, 진짜.
여기 붙이는 게 있거든요.
하나, 둘,
그냥 넣으면은 조금 찝어서 넣을까? 찝어서 호구 치는 거예요.
하나, 둘,
그래 모양이 좀 살죠. 여기 두면 한 집 되니까 여기에 더 깔끔하네요. 아니 요거 지금 안 뒀어?
하나, 둘, 셋, 넷,
다시 먹여치고 뭐 이런 게 있네요. 우와. 그냥 먹여치고 끝내? 우와.
하나, 둘, 셋, 넷,
말도 안 되는 수가 있었어. 하지만 있습니다. 분명히 먹여치는 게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을 수가 없죠.
하나, 둘,
이건 뭐야? 따면 뭐야 이거? 어떻게 둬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떻게 둬야 되냐? 이어지죠. 와, 와, 이걸 본다고?
따고. 와, 이었어야 됐나? 아, 이었어야 됐네. 이거 고문수에 약간 당한 느낌이네. 아, 네.
하나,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얘 무조건 잡아야 되네. 패를 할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패를 하자. 패가 낫겠다. 이렇게 패가 많거든요. 어? 어, 깜짝이야. 젖히는 것만으로도 압박이 좀 심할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못 받네. 이거 사실 여기 들어가서 여기랑 수상전 해도 됩니다. 여기가 더 빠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못 둔다.
두 번 남았습니다.
그건 받아야지. 아, 이거 고민되는 게, 자,
하나, 둘, 셋, 넷.
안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 어차피 잡혔다라고, 이거 지금 거의 잡혔거든요. 이 자체로 잡혔어요 지금. 좀 궁금하네, 어떻게 될지. 요런 건 안 받을 수 있습니다. <laughs> 요런 거. 요런 거 살려줍니다. 바로 이어서 이거 다 잡아버리기. 얘는 이미 잡혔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이으면 두 개 정도 있네. 여기 이어버릴까 그냥? 이으면 어떻게 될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있겠습니다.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겼다. 야, 이겼습니다. 자, 여기서 이어 형세 판단하면 이거 안 잡혀. 집도 많고. 따도 여기 잡혔죠, 여기가. 여기는 뭐 흑이 먼저, 예를 들어 뭐 흑이 먼저 둬도 여기 다 공배가 다 이제 메워지면 여기가 단수가 되거든요. 자, 공배를 메워볼게요. 다 나중에 이제 메우면 여기가 이제 단수가 됩니다. 착각하기 쉬우신데 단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 이어야 되거든요. 백이 여기 안쪽에 한 수를 더 둬야 되기 때문에 잡히죠. 자, 조금 위험했다. 근데 이게 몰릴 줄은 몰랐네, 이 둘이. 여기서 사실 완전 꼼수네 이거. 이었어야 됐거든요. 아이고. 끊고 주면 단수집에 있고, 여기 이제 나가야 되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둬서 이쪽들이 조금 이제 수가 길어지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여기 패를 한 게 주요했습니다. 여기서 패를 한 게 주요했습니다. 여기 패가 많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